네, 안녕하세요. 여기는 지금 송천동에 있는 작은 책방 잘 익은 언어들입니다. 저는 책방지기 이지선이라고 하고요. 너무 반갑습니다. 이렇게 착한 피디님과 함께 하게 돼서 영광입니다.
아, 네. 반갑습니다. 네.
네.
아, 네. 원하라님 오셨네요. 어, 소리는 잘 들리나요? 소리 잘 들리는지 한번 아, 얘기 좀 해주시고요. 아, 네. 사실 여기는 송천동에 있는 어, 작은 책방, 네, 서점, 네, 서점.
예, 서점이죠. 작은 서점. 네.
이름이 잘 익은, 네, 네.
이- 연어가 아니라 언어들이요.
언어들, 네.
<laughs>
<laughs> 저는 사실 연어인 줄 알고 어제도,
네, 많이들 그렇게 써가지고 보내세요. 택배도 보내실 때.
아, 그래요?
네. 근데 이제 책방이니까 언어로 이렇게 또 센스 있게 추측하시는 분들도 많고요.
아, 네. 음, 음. 네.
네.
그러니까 그렇게 좀 되게 이 글을 또 잘 익었다라는 표현과 연결을 시켰다는 거는 예사뿐이 아니실 것 같은데, 네.
네, 예사뿐입니다.
<laughs> 네. 간단히 좀 본인 소개 좀, 그러니까 여기 이제 이 책방을 지기신 거 말고도 또 좀 소개를 해주신다면,
음, 네. 예. 그러게요. 그냥, 그냥 요새, 음, 광고 카피라이터로 오랜 기간 일했고요. 지금도 조금씩 일을 하고 있고, 계속 글을 써가고 싶고, 또 잘익은 언어들이라고 이름을 제가 지은 거는 글이라는 게 한 번만 써서 다가 아니라 계속 고치고 고치고 어떻게 보면 숙성의 과정을 거치거든요.
네. 네.
근데 그런 숙성의 과정을 거쳐서 모든 책이 나온 거를 봤어요. 그랬을 때 우리가 말이나 글 이런 것들이 정말 숙성이 될수록 더 사람들한테 좋게 전달이 되는구나.
음.
그래서 책방 이름도 이렇게 짓게 되었습니다.
아, 네. 숙성에 대한 좀 통찰력을 가지고, 네.
네.
우리가 좀 이렇게 사람들도 숙성이 돼야 되잖아요. 그렇죠.
네, 네.
주변에 숙성되신 분들이 많이 계신가요?
어, 저도 아직 덜 됐고요.
네.
<laughs> 그런 분들 이제 작가님들 분의 중에서 좀 뵙기도 뵙고, 이제 사실 저 같은 경우도 제가 막 많은 분들을 아직 만나지는 못해서 책을 통해서, 그래서 책을 통해서 그분들의 언어를 만나는 것 같아요.
네. 음. 아, 네.
네. 그래도 책방에 오신 분들은 많이 성숙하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.
음. 아, 네.
네.
아무래도 책이 나오는 과정 속에서 일단 성숙되고 숙성돼야지만 또 그렇게 책이 나올 수 있는 것도 하- 있고, 그렇죠.
네. 그런 것 같아요. 그리고, 예, 예.
네. 맞아요.
맞아요.
네.
맞습니다.
그렇기 때문에 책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숙성되어 있는 결과물, 숙성되어 있는 컨텐츠를 접할 수 있는 거잖아요.
네, 네.
네.